창조주의 자녀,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상이나 삶이나 죽음이나 현재 것이나 장래 것이나 모든 것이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 때 비로소 너희는 알려질 수 있으리라. 그리하면 너희는 너희가 곧 살아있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리라. 도마복음 삼 장 사 절입니다. 하느님, 저희는 이 세상에 홀로 던져진 존재가 아님을 깨닫습니다. 이 세상에서 나고 살고 돌아가며 나를 둘러싼 온 세계와 더불어 살고 돌아가는 존재임을 생각하며 삶과 죽음 속에서 당신의 섭리를 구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아시아인 혐오로 죽임까지 당하며 고통받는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인종들, 피부색이 차별과 혐오의 대상이 되는 범죄들이 속히 심판되며 서로 다른 문화와 삶의 역사들을 마음 깊이 존중하는 영성을 가지게 하옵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